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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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ora, shake your body line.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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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ora, shake it all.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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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ora.
안녕하십니까, 닥터 크리스마스입니다. 거창하게도 세계 최초 21가지 필러 언박싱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벨라스트 L이라는 이 필러는 이 아이와 성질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브아르라고. 오! 헐! 아, 이거 스위스 국기인 것 같습니다. 봐봐요. 썼는데요. 이 녀석도 다 빨간색이네. 잘가. 조금 더 성질이 같으니까. 이 녀석도 아까 핑 퍼펙타라는 필러인데 대용량 이것은 HA 필러가 아니고. 반갑습니다. 제가 인트로를 좀 세게 했나요? 필러 쌓다가 몇 번이나 무너졌어요. 촬영 도와주시는 선생님이랑 세 번을 쌓았네요. 세 번을. 도저히 더 못 쌓겠어서 NG, 이제 더 이상 NG 나도 그냥 가겠다 하고 그냥 찍었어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그처럼 많이 하던 언박싱 영상 오늘 찍어보도록 할 거거든요. 언박싱이면은 박스를 열어본다는 뜻이죠. 택배 왔을 때 우리가 얼마나 설렙니까? 저도 설레거든요. 근데 이제까지 언박싱 영상 보면 다 가전제품들, 뭐 휴대폰, 뭐 가전기기들, 뭐 아니면 뭐 화장품들 이런 것만 언박싱 하는 걸 제가 봤는데요. 아마 이게 세계 최초가 아닐까요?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필러를 한 개 정도씩 까는 언박싱 영상은 많았어요. 그런데 필러를 이렇게 많이 갖다 놓고 지금 제가 세보니까 21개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많은 필러를 갖다 놓고 언박싱 하는 영상은 뭐 거창하지만 제가 세계 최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필러, 정말 이 필러라는 게 말로만 듣던 그 필러들, 조금이라도 필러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필러 상품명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제가 오늘은 그 듣기만 했던 필러의 그 실체가 어떤 건지, 그 실제 내용물이 어떤 것인지, 마치 액체 괴물 갖고 놀듯이 어린이들의 액계놀이처럼 제가 오늘은 필러 놀이를 하면서 언박싱 영상 리뷰를 해드릴게요. 자, 그럼 언박싱을 도와줄 제 조수 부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제가 모셨는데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장난이고요. <laughs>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수술용 메스, 수술용 칼인데요. 끝이 조금 뾰족하게 생겼어요. 한번 볼까요?
제가 실제로 수술할 때 제일 많이 도움을 주는 아이입니다. 어떠한 수술기구보다 이 수술기구가 가장 저한테는 필수적인 요소인데, 이거 없이는 제가 수술하기가 불가능하다 보니까 오늘도 제가 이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수술용 칼도 각자 자기 이름이 있어요. 이 친구는 11번 칼입니다. 11번. 숫자가 막 먹여져 있거든요. 11번, 15번, 20번, 번호가 막 먹여져 있는데, 이 뾰족한 이 칼날 느낌, 이 사무라이 전사 같은 이런 칼날 느낌의 수술용 칼은 빼빼로가 아닌 11번 칼입니다. 이 친구가 오늘 언박싱을 도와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본격적으로 필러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볼 텐데요. 필러가 과연 어떻게 생겼고, 필러 박스에는 뭐라고 써 있는지, 그리고 그 박스에 써 있는 내용들이 무슨 뜻인지, 그리고 필러 색상, 성질, 이런 게 어떤 건지, 또 좀 써보고 질감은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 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많아요. 필러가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갖고 있던 필러, 갖고 있던 필러들 지금 샘플용으로 된 것들도 포함해서 지금 창고에서 대방출을 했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을 어떤 순서대로 오픈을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을 좀 했는데 순서가 필요 없겠어요. 왜냐면 순서대로 나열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대부분의 필러들이 HA 필러, hyaluronic acid, 히알루론산으로 된 필러이기 때문에 이런 필러들 어차피 성상, 성분은 같다고 보시면 돼요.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제가 잡히는 대로 오픈을 하면서 언박싱 하면서 이게 어떤 필러인지, 저도 이참에 모르는 필러, 평소에 안 쓰는 필러들 많거든요. 그래서 안 쓰는 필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저도 같이 공부하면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일단은 눈에 띄는 녀석이 저 보라 색깔이 눈에 확 띄네요. 그렇죠. 옷을 좀 화려하게 입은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박스를 보아하니 많이 보던 여자가 들어가 앉아 있네요. 모나리자 아닙니까? 모나리자? 눈썹이 없다는 미인. 이 모나리자라고 써있는 이 박스에 대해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자. 여기에 이 박스에 이쪽에 보니까 Made in Korea라고 적혀 있어요. 국산 제품이네요. 필러가 국산 필러가 많다고 그랬죠. 실제로 이 녀석은 국산 필러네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이 필러를 써본 적이 없어요. 이 필러를 제조회사에서 저한테 이제 줬는데 사용해보라고, 만약에 사용해보고 환자에게 만족감을 많이 준다면 써보라고 준 건데 받아놓고 안 썼네요. 제가 쓰고 있는 필러가 너무 많아서 이것까지는 못 써봤습니다. 영어로 Ultra Type, 울트라 타입이죠. 울트라 타입이라고 적혀 있고요. 요거는 날짜가 다 됐기 때문에 제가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단위는 영어로 1.0ml slash syringe, 영어로 syringe라고 적혀 있어요. syringe라는 단어는 주사기, 주사기라는 말이죠. syringe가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주사기입니다. 요것이 syringe라는 걸 syringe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게 주사기인데 이 주사기가 1cc 단위, 1cc 포장의 주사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엔 요거 주사기 한 개에 1cc만큼의 필러가 들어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품목의 허가 번호는 제허 16- 어쩌고 저쩌고. 이거 아마 식약청에, 우리나라 이제 식약청에 이걸 허가 받을 때 썼던 번호인 것 같고요. 허가 받은 번호인 것 같고요. 제조원은, 만든 사람은 대한민국입니다. 슬래시 제노스. 대한민국의 주식회사 제노스라는 곳에서 이 필러를 만들었네요. 사용 목적 중요하죠. 성인의 안면부 주름의 일시적 개선이다. 예상대로네요. 주름, 팔자주름, 미간주름, 이런 주름을 피는데 쓰는 걸로 일단 허가가 나 있네요. 필러가 다 그럴 거예요. 아마 이따가도 필러를 보겠지만. 보관 방법은 실온에서 보관하네요. 냉동 보관 아니네요. 냉장 보관 아니죠. 실온에서 그냥 두면 되고 한 25도 이하면 괜찮다고 돼 있어요. 사용 설명서는 안에 들어있으니까 경고 표시 같은 건 안에서 참고하도록 하고, 굵은 글씨로 이렇게 눈에 딱 띄게 써 있어요. 본 제품은 일회용 멸균 의료기기임. 재사용 금지. 따옴표하고 의료기기라고 써 있네요. 의료기기, 의료기기. 이게 따옴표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의료기기네요. 기기입니다, 기기. 저는 의약품일 줄 알았는데 의료기기라고 써 있네요. 예, 의료기기로 허가를 이렇게 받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해서 등급을, 의료기기도 등급을 나눠서 허가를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필러 같은 물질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일단 나오지 않는 걸 가정하고 쓰는 물질이기 때문에 아마도 제일 높은 등급의 필러로 등급을 받지 않았을까, 의료기기 허가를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나리자라는 필러를 제노스라는 회사에서 저한테 제공을 해주셨는데 돈 받은 적 없어요. 제가 이 필러 쓴 적도 없고 이 필러 쓰라고 <laughs> 제 시술 환자들한테 얘기해드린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체의 금전적 관계가 없음을 다시 한번 밝히면서 모나리자 필러를 언박싱, 너희들 좀 비켜줄래? 자, 이거 어디를 따야 되죠? 여기를 따볼게요. 자, 11번 도와줘요. 이 친구 이름이 11번이에요.
타다. 오, 따볼게요. 오, 오, 바삭한데요. 여기 점선이 막 바뀌어지니까 바삭하게 열리네요. 오, 멋져요. 색깔 이쁘고. 또 뭐가 있지? 아하, 설명서 들어있습니다. 설명서. 아, 설명서. 막 무지하게 말이 많네요. 뒤에는 똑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in English, 영어로 적혀있죠. 영어로 적혀있으니까 패스. 저는 코리안이니까 한국말 읽겠습니다. 품목명, 제품 설명, 사용 목적, 사용 방법, 사용시 주의사항, 그림으로 된 체결 방법 이렇게 나와 있네요. 체결 방법. 이거 이제 체결 방법은 아마 주사기를 아까 얘기했죠. syringe를, 주사기를 바늘과 어떻게 체결하는지를 설명한 것 같아요. 체결 방법 이거 이렇게 두고, 자, 제노스, 어우, 제노스 씨. 자, 이 필러 안에는 주사기 한 개, syringe라고 그랬죠. 주사기 한 개와 니들, 바늘이 두 개가 들어가 앉아 있습니다. 왜 두 개가 있을까요? 이 잘못하다가 보면 연결이 잘 안 돼서 얘가 빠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서 얘는 못 쓰고 버리고 새로 하나 끼워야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예비용으로 하나 둔 거예요, 보통. 그래서 같은 굵기의 바늘을 두 개 두는 경우도 있고, 또 뭐 까다 보면 나오겠지만 다른 굵기의 바늘을 두 개 두는 경우, 한 개씩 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의 안쪽 면은 이런 느낌이고요. 뒤쪽 면 볼게요. 자, 이 모나리자 씨는 아까 설명했던 내용들이 영어로 대략 다 적혀 있는 것 같고, 여기 스티커가 있네요. 스티커. 제가 스티커를 떼볼게요. 이게 아마도 그렇죠. 예상대로예요. Lot number네요. 만약에 이 제품에 문제가 있거나 뭐 클레임이 발생했을 경우에 이 아이가 언제 어떤 경로로 생산됐는지 회사가 내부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 붙여놓은 안전장치라고 봐야 되겠죠. 주민번호 같은 거죠. 이 녀석을 환자 시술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한다? 차트에 탁 붙여드린다. 차트에 탁 붙여드린다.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이 녀석 어떻게 만들었길래 이런 문제가 생깁니까? 라고 제가 항의할 수 있겠죠. 환자가 항의할 수 있을 것이고, 그죠? 항의합니다. 자, 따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딸 수 있게 놨네요. 요렇게 이 부분을 오픈하라고. 지금 이 재질은 제가 알기로는 이게 수분이 차지 않고 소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기능을 가진 재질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한 방향으로만 아마 통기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모나리자 씨 오픈해 보겠습니다. 타다.
이런 느낌입니다. 환자들한테 시술할 때 이런 느낌으로 닦아서 안쪽에 이제 딱 깐 순간 이 도시락 뚜껑을 딱 여는 순간 이 안쪽은 소독이 돼 있어요. 균이 한 마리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소독된 물질을 이제 까서 이 소독된 물질 형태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이렇게 내용물이 나옵니다. 넌 가고. 자, 이제 이게 필요하죠. 이 녀석이 syringe 주사기죠. 주사기고 요게 이 숫자가 적혀 있어요. 지금 제가 뒤집었는데 숫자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1.0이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1.0보다 조금 더 좋네요. 왜냐하면 좀 흘리는 것도 있고 얘랑 얘랑 연결하다 보면 이 바늘과 이 필러 사이에 공기가 차게 돼요. 약간의 공기가 차는데 그때 이 필러가 조금 더 밀고 들어와서 이 공기를 밀어내면서 이 니들 끝까지, 바늘의 끝까지 필러가 차게 되죠. 한번 해볼게요. 꺼내서 자, 여기 체결 방법 보니까 한 손으로는 유리 주사기와 Luer lock 연결 부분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 멸균 주사침 덮개 부분을 체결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뭐 말은 어려운데요. 그냥 보여드릴게요. 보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너도 가. 자, 이렇게 깠습니다. 이게 뭐죠? 바늘의 Luer lock이라고 불리는 체결 부위입니다. 니들이죠. 니들의 체결 부위고 저도 이걸 한번 까볼게요. 딱 땄습니다. 보이나요? 쭉 제가 밀어볼게요. 뭐가 좀 나오나요? 여기 필러죠. 그 액괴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바늘을 빼면 이렇게 바늘이 끼워지고 이 상태로 어떻게 한다? 찌른다. 해볼게요. 필러가 이렇게 흘러내려요. 오우, 성인용 액괴네요. 성인용 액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자, 여기다가 한번 짜볼게요. 모나리자 씨 입장해 주세요. 으아. 자, 모나리자 울트라 타입 필러입니다. 어떤 느낌인가요? 액괴 같아요, 정말로? 이런 느낌이네요. 자, 아까 제 장갑에도 이렇게 짜놓은 게 있는데요. 제 장갑에 짜놓은 게 있는데 요걸 한번 만져보면요. 뭐랄까요? 약간 물컹물컹한 느낌? 물컹물컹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거. 먹다가 뱉은 먹다가 뱉은 젤리 같은 느낌인가? 그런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이 모나리자 필러의 성질이었습니다. 좀 이따 맛도 한번 볼게요. <laughs> 저 사실 이거 맛본 적이 없는데 무슨 맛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달콤할지 달콤삼삼할지 어떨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모나리자 필러 리뷰 여기까지 했고요. 그래, 일단 모나리자 너는 좀 빠져 있어. 뒤로 가. 아, 기분 좋네요. 너도 가. 너도 가고. 자, 다 퇴근하셨습니다. 모나리자는. 자, 그 다음에 다음 필러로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아까는 좀 눈에 띄는 녀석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눈에 좀 안 띄는 녀석을 한번 가볼까요? 영어로 벨라스트라고 써있네요. 벨라스트라고 써있네요. 벨라스트 플러스를 제가 까볼게요. 여기 영어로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같이 봐요. 의료기기, 일회용, 재사용 금지. 그렇죠. 의약품이 아니네요. 이것도 의료기기입니다. 의료기기로 아마 4등급 허가를 받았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의료기기로 우리 몸에 남을 수 있는 물질로 허가를 받았을 것이고, 한글로 벨라스트 플러스 R 트레이드마크 상표 등록을 했겠죠. 그래서 이 녀석은 영어로 Cross Linked Hyaluronic Acid 플러스 리도케인. 요즘 필러에 리도케인이 섞여서 나옵니다. 필러에 마취약 성분이 믹스되어 있다는 뜻인데요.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 주사 놓을 때 아플까봐 리도카인을 섞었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필러에 리도카인 섞는 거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거 제가 좀 이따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그리고 보니 1.0이라고 써있네요. 1.0. 1.0cc 주사기 한 개 아마 들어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조번호 16BL 어쩌고 저쩌고, 제조년 월일 2016년 11월 20, 묵은지네요. 묵은지. 보통 2년 정도 필러를 쓸 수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필러를 유통기한으로 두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네요. 사용기한 제조일로부터 2년 딱 써있네요. 사용기한이 다 돼가니까 이것도 역시 언박싱 해버려야 되겠습니다. 묵은지니까. 이 녀석은 어디서 만들어졌나요? 동국제약입니다. 동국제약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동국제약. 자, 명칭 벨라스트 L24 동국제약에서 만들었고 벨라스트 플러스라고 이름을 등록을 했네요. 조직 수복용 생체 재료입니다. 이제 외우겠습니다. 조직 수복용 생체 재료.
조직을 수복할 수 있는 생체 재료로 만들었고, 허가 분류 번호는 B04230.01 괄호 4. 분류 번호까지 외울 필요는 없는데 이 등급은 보시면 좋아요. 등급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이 있어요. 의료기기는 4등급이 제일 까다로운 등급이죠. 왜냐? 사람 몸에 들어가서 평생 있을 거니까. 또는 분해도 사라지겠지만 사람 몸에 일단 들어가니까 빼내기 힘드니까. 그래서 아주 깐깐한 등록 허가를 심사를 아마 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 외에 품목 허가 번호 이거는 뭐 예상대로네요. 중량 1.0cc, 1.0ml고 1syringe. Syringe가 뭐다? 주사기다. 주사기 한 짝대기에 1cc가 들어있다. 그죠? 필러 한 짝대기에 1cc가 보통 기본이에요. 짝대기라고 표현하니까 너무 비속어 같나요? 필러 주사기 한 개당 1cc가 들어있어요. 사용 목적 읽어볼게요. 가교 히알루론산을 피하에 주입해서 물리적인 수복을 통해서 성인의 안면부 주름을 일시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사용. 뭐라고요? 일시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사용한다고요. 일시적으로. 그렇죠. 이 필러가 계속 가는 게 아니거든요. 시간이 되면 분해돼서 사라진단 말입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수복을 목적으로 필러를 사용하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그래서 필러가 오래 가는 게 아닙니다. 회사에서 만들 때부터 일시적으로 수복한다고 얘기를 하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이 시술할 때 필러가 계속 가지 않는다고 설명하는 이유가 이 성분 자체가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 자체가 우리 몸에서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다가 사라지는, 자기 기능이 다 되면 사라지는 그런 물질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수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일시적인 주름 개선 목적의 의료기기, 4등급짜리 의료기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장 방법은 뭐라고요? 실온에서. 아까 그 녀석은 2도에서 20도까지였는데 이 녀석은 1도에서 30도까지네요. 좋아요. 그래서 건조, 직사광선이 없는 실온에서 보관하고 동결을 금한다. 얼리면 안 된대요. 냉동실에 넣지 마세요. 그리고 사용 방법 및 주의사항은 첨부 문서를 참조하라고 하네요. 자, 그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보자. 오, 이 녀석은 여기에 홀로그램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홀로그램 스티커를 제가 자주 못 보는데 이 녀석은 붙어 있네요. 여기에 홀로그램 스티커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스토어에서 히든 태그 앱을 설치한 후에 이 마크를 스캔을 해서 정품인지 확인을 하래요. 그렇죠, 그렇죠. 정품 확인하라고 이런 거 붙여놨네요. 짝퉁이 있는 모양입니다. 필러가 짝퉁이. 저는 짝퉁을 본 적이 없는데 중국에는 짝퉁이 있대요. 중국 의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거에 문제가 되니까 아마도 스캔해서 정품 확인하라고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는 나에게 목숨을 이렇게 다 하게 될 것이야, 홀로그램아. 뽕 뜯었어요.
나와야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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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이렇게. 오호, 오, 너는 핑크구나. 핑크네요. 이 녀석은 핑크입니다. 핑크고 역시나 예상대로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벨라스트 플러스라는 설명서고, 이 녀석은 영어로 안 써있네요. 한글로 써있네요. 아마도 한국에서만 판매하려고 만든 것 같아요, 이 필러는. 그리고 필러를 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요래 요래 요래. 설명은 긴데요. 원리는 똑같아요. 뚜껑 열고 주사기 바늘 끼우고 체결해라. 그렇게 체결할 때 오염되지 않도록 잘해라 이런 뜻이고, 예상대로예요. 똑같이 생겼지만 색깔 조금 다르고 느낌 좀 다르고 같은 굵기의 니들이 두 개가 들어있네요. 뒷부분 보죠. 이렇게 돼 있네요. 예상한 대로입니다. 이 녀석도 지금 제조번호가 lot number라고 그러죠. 제조 넘버가 여기 붙어 있어요. 뭐 모든 대부분의 제품이 다 그렇지만 이 필러도 마찬가지네요. 이 제조번호를 이렇게 떼서 어떻게 한다? 우리 환자분의 차트에 붙여준다. 시술하고 나서 이 환자분의 차트에 이 필러가 들어갔다는 기록을 이렇게 남기는 거죠. 수많은 필러 중에 요게 들어갔다고 하는 거죠. 여기 있는 내용들은 아까 박스에서 보신 내용이랑 같아요. 똑같아요. 중복되니까 패스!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까볼게요. 쭉 타다. 느낌은 똑같습니다. 따는 느낌은. 근데 핑크네요. 여자분들 좋아하시라고 아마 핑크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바늘은 주식회사 풍림 파마텍에서 만든 27게이지. 27게이지는 바늘의 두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27게이지 멸균 주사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따볼게요. 뿅! 따면 안에 이 녀석이 들어있죠. 뒤로 가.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돌려서 따고요. 안에 필러가 나오겠죠. 이 상태에서 체결을 합니다. 이렇게 끼우고 따면 어떻게 필러가 이렇게 나오네요. 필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한번 짜볼게요. 느낌을. 발사! 빡빡한데요, 이 녀석은. 오, 이게 좀 빡빡해요. 오, 빡빡한데 이거. 바늘이 발사되는 거 아니야? 진심 빡빡합니다. 이걸 필러라고 쓰라고 이걸 바늘을 아무래도 조금 굵은 바늘을 주셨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안 나오거든요. 필러가. 아우, 안 나옵니다. 이게 안 나와요. 한번 다시 한번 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뚜껑 연 상태에서 제가 한번 다시 짜볼게요.
그래, 이제 나오네. 공기가 들어있어서 안 나왔나? 너 이 액괴, 넌 좀 다르게 생겼구나. 이 액괴하고 이 액괴하고 좀 다르게 생겼어요. 왜 다르지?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얘는 약간 뭉글뭉글한 느낌이고요. 얘는 조금 더 부들부들한 느낌이에요. 얘는 약간 고체에 조금 더 고체, 죄송합니다. 고체에 조금 더 가깝고요. 요거는 액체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조금 더 부드러운 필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건 좀 이제 모양, 콧대 같은데 좀 턱끝 같은데 좀 딱딱하게 모양이 좀 나야 되는 곳에 저 고체 괴물을 쓰는 것 같고요. 지금 방금 제가 짜드린 액체 괴물 저 녀석은 아마 이제 부들부들한 곳에 뭐 볼 같은데 이마 같은데 쓰라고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동국제약에서 나온 조직 수복용 생체재료 벨라스트 플러스였습니다. 아, 너도 가! 가고, 가고. 자, 다음. 한글로 써놨어요. 이브아르라고 써있어요. 헐! 썼는데요. 이 녀석도 이 아이와는 풀어도 성질이 같으니까 이 녀석도 아까 핑크 퍼펙타라는 브랜드 대용량 봐봐요. 이렇게. 그럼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내일도 행복하시라고 메리 크리스마스!